아, 자, 그때 왔던데 너무 잘하네. 여기 하노이 사는 그 스텝이 있어가지고, 이제 여기 좀 본 다음에 하노이 좋은 데 또 소개해 준다니까, 이소나댕 있습니다네. 이게 뭐였더라? 하롱베이인가? 하노이는 나중이고 여기 이런 데는, 아니, 난 이게 목적이 아니니까, 일단 뭐, 발길이 닿는 대로. 아, 오토바이도 타고 싶으면은, 뭐, 구만동이면은 하루 종일 탄다는데, 예, 안 타는 게 좋지 뭐. 아, 특별한 필요하네. 오토바이 배달할 때 좀, 그건 남의 집에서 일하니까 부담되긴 했는데, 오토바이 좀 나는 이제 가벼운 거 갖고 살살 이런 시내 말고 좀 외곽에서 슬슬 타면 좋지. 앙코르와트 같은데. 여긴 베트남 다낭입니다. 베트남 다낭. 다시 찍어볼게.